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키호리입니다. 네, 이번에는 디스트로이어 투기장 영상을 보여드리려고 하는데요. 간단하게 스킬 소개해드리고 투기장에서 어떻게 사용하는지 간단하게 시뮬레이션 보여드리고 바로 투기장 영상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일단 첫 번째 페이지 같은 경우는 기본 콤보로 많이 쓰기 때문에 이렇게 구성을 했는데요. 네, 기동포격, 처음에 기동포격, 무적이고 경직 걸어준 스킬이고요. 짧게 이렇게 도약하면서 빵 쏴주고 경직 걸리면 바로 난타로 딜량을 제일 많이 뽑아낼 수 있는 스킬이면서 피업도 같이 되는 스킬이에요. 요거까지 맞았다 싶으면 100% 적이 넉다운 됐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쓰러졌다고. 쓰러지고 나면 황폐화 스킬로 바닥으로 이렇게 같이 딜량 뽑아주면서 10초간 방어력이 또 up이 돼요. 그 다음에 마지막으로 적이 일어나기 전까지 이제 쓸 수 있는 스킬인데, 마지막으로 순간 포격, 요걸로 이제 무적 스킬이에요. 요것도 요걸로 써주고, 그러고 나서 이제 전 여유가 되면 화염 도약으로 이렇게 좀 거리를 벌려놔요. 이것도 무적 스킬 누르고 있으면 두 번까지 점프를 합니다. 이동을 합니다. 이런 식으로. 그리고 나서 지면 들어 올리기, 원거리로 이제 견제하는 스킬이고요. 그리고 화염철포도 원거리 견제하는 스킬. 이렇게 해놨고, 요거는 이제 버프 스킬이죠. 피를 채우고 공격력을 up시키는 스킬이고, 간단하게 이제 어떤 식으로 플레이 하냐면 이런 식으로 거리를 보다가 점프로 이렇게 근접을 해주고 나서 근접한 상태에서 기동 포격으로 빵! 그럼 경직 걸리죠? 걸리자마자 이렇게 난타로 때려주고, 자빠진 상태에서 황폐화 써주고 순간 포격까지, 이런 식으로 반복이에요. 이런 식으로 다시 점프를 해서 이렇게 거리를 벌려주고, 아니면은 화염 도약으로 이렇게 누르고 있으면 두 번은 쫙 점프하거든요. 이런 식으로 거리 벌려주고요. 거리가 벌어진 상태에서 지면 들어올리로 이렇게 원거리 견제 해주거나 요걸로 견제를 해주고, 이런 식으로 진행을 합니다. 여기까지 간단하게 스킬 소개해드렸고, 바로 이제 투기장 영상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거리 벌려주고, 네, 쉽죠? 이런 식으로. 디트 같은 경우는 일단 원거리 견제도 되면서 근접 캐릭한테도 전혀 밀리지 않는 딜량을 보여주고 있어요. 이렇게 벌려주고, 아, 피했는데, 안 들어가. 아이씨. 네, 이겼죠? 디트는 일단은 다 할 수 있는 캐릭이에요. 사냥도 좋고 뭐 투기장도 좋고 떼장에서도 정말 좋은 캐릭. 예. 모든 걸 다 할 수 있는 캐릭이에요. 진짜 처음 하시는 분들은 제가 진짜 추천드리는 캐릭입니다. 디트 같은 경우는. 난 피했는데 분명. 참. 원거리, 근접 모두 다 소화할 수 있는 캐릭, 유일한 캐릭 중에 하나가 바로 디트. 아이고.
거리 벌려주고, 아이고, 벌려주고, 포격, 난타, 황폐화, 순간포격까지 이런 식으로 거리를 벌려주고 이런 식으로. 아, 왜 이렇게 빨리 일어나지? 아, 어디 있는 거야? 안 보여. 이런 식으로 원거리 견제만 해도 돼요. 사거리도 꽤 길기 때문에 원거리 견제만 하면서 이렇게 싸워도 됩니다. 굳이 이게 근접을 같이 안 해도 돼요. 이런 식으로. 아, 너무 늦었어. 네, 이런 식으로. 스킬이 뭔가 이렇게 대포 쏘는 것처럼 탱크 같은 느낌이 많이 드는데 묵직하고 좀 약간 좀 시원시원한 느낌. 마찬가지로. 어이구, 이게 씹히다니. 뭐 이렇게 빨리 일어나는 거야? 아, 진짜. 복수했네요. 깔끔하게 복수했습니다. 저 디트는 오랜만에 해보는데, 예, 재밌어요. 재밌네요. 확실히 재밌고 손맛도 있고.
아이고. 아이고. 진짜 너무 재밌어. 너무 진짜. 아, 진짜 깡패 같은 느낌. 노빠꾸 진짜 깡패. 자, 란이 기동력이 훨씬 좋아요. 근데 지금 디트한테 발리고 있죠. 예. 란이 경공이 거의 사기 스킬인데 전혀 꿀리지가 않습니다. 예, 기동력으로 봤을 때 전혀 꿀리지가 않아요. 투기장이나 떼쟁 할 때는 저 기동력이 거의 생명이거든요, 진짜. 예. 맞고 피하고 맞고 피하고를 계속 해야 되기 때문에 기동력이 너무 중요하거든요. 아, 스킬을 잘못 썼다. 아이고. 아이고. 아하. 아이고.
또 오랜만에 하니까 좀 긴장이 되긴 하네요. 이런 식으로 스킬 구성하면 좋을 것 같아요. 이런 식으로. 기동 포격을 이거를 잘 써주면 좋아요. 무적에다가 경직 걸어주고 그 다음 스킬 바로 견제할 수가 있기 때문에 이런 식으로 쿨 타임도 굉장히 빠릅니다. 그러니까 스킬 릴레이가 바로 바로 이렇게 진행을 할 수가 있어요. 이런 식으로. 아이고, 뭐하지? 아하. 한 몇 판만 더 해보고 마무리 할게요. 네, 두세 판만 더 해볼게요. 아우, 네가 먼저 썼는데.
아, 왜 졌지? 내가 원거리 캐릭한테도 전혀 밀리지가 않죠. 네. 마지막으로 막판하고 이제 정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얘는 왜 안 움직일까? 간단하죠? 네. 디트 진짜 추천드립니다. 네. 처음 하시는 분들은 무조건 디트. 네. 스킬 마지막으로 한 번 더 정리해드리면, 네, 이런 식으로 구성을 하는데, 예, 기동포격 이걸로 견제하면서, 네, 점프로 다가가면서 견제하면서 요걸 경직 걸어주고, 경직 건 다음에 바로 순간 포격으로 이렇게 잡아트려도 돼요. 예, 확실하게 잡아트리고 나서 확실하게 그냥 안전하게 이렇게 딜을 넣어도 됩니다. 이런 식으로 해도 되고, 여기 제대로 이게 기동폭이 제대로 들어갔다 싶으면 이제 난타로 잡아트리고, 그 다음에 황폐화 이런 식으로 마지막에 순간 포격 이렇게 콤보로 마무리 하셔도 되고, 화염도약으로 근처 가서 지면 들어 올리기로 바로 이렇게 하셔도 돼요. 그러니까 투기장에서 무적 스킬은 이제 기동 포격, 그리고 순간 포격, 화염 도약까지 이렇게 세 가지니까 잘 유의해서 쓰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이렇게 디스트로이어 이제 투기장 영상 마무리하겠습니다.